네. 마태복음 27장 46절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제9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아멘. 오늘은 본문에 그대로 기록된 대로 예수님의 그 십자가상에서 일곱 마디 말씀하셨는데 그 중에서 네 번째 말씀하신 가상칠언 가운데 네 번째 말씀하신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중심으로 같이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두 번 같이 고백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아멘. 로마서 8장 <clears throat> 에 말씀하시기를, 로마서 5장 8절에 말씀하시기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증거가 무엇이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 말씀하셨습니다. 말과 혀로만 우리를 사랑한다 하지 아니하시고 그의 품 안에서 독생하신 아들을 내어주신 바 되셨어요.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사랑하신다는 증거가 무엇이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죄 가운데서 구원하실 유일하신 분이십니다. 아무리 우리 인간이 착하게 살고 다른 사람을 구원했다 하더라도 인류의 구세주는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많은 이단들이 나와서 내가 구주다, 내가 너희를 구원할 자라 그렇게 주장하고 있지만 다른 사람을 위해서, 인류를 위해서 죽어주신 분은 예수 한 분뿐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른 어떠한 달변가가 있고 아무리 성경을 해석하고 해석한 것을 명쾌하게 가르쳐줬다 하더라도 구세주가 될 수는 없는 것입니다. 한국에 복음이 전파된 이후로 공식적으로는 1885년이라고 하지만은 그 전에서부터 많은 이름 없는 선교사들이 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약 한 140년 정도 지났는데 그동안에 내가 구세주다, 내가 구주다 라고 자기 자신이 메시아라고 한 사람이 한국에 한 50명 정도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50명 그 사람들의 면면을 살펴보게 되면은 인류를 위해서 죽어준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인류를 위해서 죽어주신 분은 예수 한 분뿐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유일하신 구원자이심을 여러분들이 인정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방법이 뭐냐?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셨는가? 오직 죽음뿐입니다. 로마서 6장 23절에 죄의 삯은 사망이라 그랬습니다. 죄의 값을 지불하는 것은 사망만이 죄의 형벌 대가를 지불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예수께서 우리 인류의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상에서 죽어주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 인류를 위해서 또 구체적으로는 나를 위해서 죽어주신 분은 오직 예수 한 분뿐이십니다. 예수께서 인류를 구원하시는 방법, 유일하게 죽음뿐입니다. 만약에 <clears throat> 죽음으로 말미암지 않고 구원할 수 있다면은 하나님의 아들이 굳이 이 땅에 오지 않으셔도 말씀으로 능히 구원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말씀으로 모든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생명체를 창조하시고 모든 우주의 질서를 만드시는 분이시지만, 그러나 우리를 죄 가운데서 구원하실 수는 없는 겁니다. 만일 우리를 죄 가운데서 말씀으로 놓아주셨다면 우리의 죄를 묵인하는 결과를 낳게 되는 것입니다. 죄를 묵인하는 것, 그러면은 어찌 보면은 공범이 될 수도 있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에 대해서는 절대로 어떠한 것이라도 용서하지 않는 거룩함이 있고 의로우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죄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도 그 죄값을 치러야 한다는 것입니다. 인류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니까 그 죄값을 치러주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 십자가상에서 피 흘려 죽으신 것입니다. <clears throat> 죽으시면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이를 번역하니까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렇게 예수께서 고백하기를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다. 왜 나를 버리셨습니까? 라는 절규예요. 여기를 해석을 이단들이 대부분 여기서 해석을 예수를 하나님이 버리셨다. 하나님 버리셨다. 그리고 나를 택하셨다. 그래서 그 자리에 예수의 죽음의 자리를 실패자로 만들고 자기 자신을 거기에다 끼워 맞춰 넣습니다. 대부분의 이단들이 <clears throat> 예수는 실패자이고 자기 자신을 거기에다 끼워 넣는 방식으로 성경을 해석을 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나님이 버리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을 버리셨다는 것은 하나님이 그를 버리지 아니하시면은 인류를 버리시는 것이 되시고, 아들을 버리셨다는 것은 인류를 얻고자 하심입니다. 아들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아들을 살리고자 하신다면은 인류를 버리시는 것이고, 하나님의 아들을 버리셨다는 것은 인류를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는 것은 저들이 무엇이간데, 저들 죄인들이 무엇이간데 하나님이 그토록 사랑하십니까? 하나님은 진실로 사랑이십니다. 나를 버리시면서까지라도 저들을 구원하시고자 하니 하나님은 진실로 사랑이십니다. 라고 하는 감탄사입니다. 우리가 언어적인 표현을 할 때도 사랑하는 사람한테는 아유 정말 미워 죽겠어. 그 해석을 잘못하게 되면 헤어집니다. 아, 저희가 나 미워한대. 근데 그거는 더 이상 어떻게 표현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는 반어법이라는 거죠. 역설적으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연인들 간에도 그러잖아요. 자기 미워. 그러면은 쟤가 나를 미워하는가? 알았어. 그러고 나서 이별 통보하면은 그건 바보죠. 그러지 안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또 모른 척하고 아이 그래 나도 자기 미워 해서 결혼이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미워하는 거 미워하는 거 곱하기 해가지고 자식이 낳잖아요. 그런 표현들이 참 많습니다. 누가복음 16장에도 그런 표현이 있죠. 불의한 재판관, 불의한 청지기에 대한 얘기도 있죠. <clears throat> 그 불의한 청지기가 주인의 것을 다 허비하는 것을 듣고 그를 해고하려고 할 때 사람들을 그 빚진 사람들 불러다가 밀을 80이라 쓰고 기를 뭐 50이라고 쓰고 뭐 이렇게 해서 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주인이 그를 해고할 때 참 너는 지혜롭게 했다. 너가 그렇게 정말 네가 이제 해고당하게 되면은 네가 들어갈 자리를 미리 이렇게 해놔서 참 지혜롭다. 그들이 너를 내가 너를 해고하게 되면은 그들이 너를 구원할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해석이 내가 불의한 그 청지기를 참 칭찬하셨구나. 그럼 우리도 그렇게 거짓말하고 문서를 위조하고 그렇게 사게 되면은 그들이 나를 구원하겠구나, 나를 그들을 영접하겠구나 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거기를 난제, 해석의 난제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그 신학교 다닐 때 그 영어 성경 어디를 봐서 이게 그 킹 제임스 버전하고 NIV도 아니고 어디 내가 성경을 이렇게 보면서 거기가 그 의문문 하나 딱 찍혀져 있는 게 있어요. 이렇게 question mark가. 그 뭡니까? 네가 그렇게 지혜롭게 잘했다. 그러니까 그들이 너를 영접할까 보냐? 라고 하는 반어법입니다. 너는 그렇게 지혜롭게 했다는 것은 참 어리석은 자 중에 하나구나 라고 하는 반어법인 표현이에요. 그건 잘못됐다는 것은 표현입니다. 근데 우리가 문자로 읽다 보니까, 글자로만 읽다 보니까 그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하고 뜻을 이해하지 못하니까 참 해석이 어렵다. 불의한 청지기를 인정했구나. 참 지혜롭게 했다라고 주님께서도 인정했구나라고 오해할 수가 있어요. 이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여기도 그렇게 오해할 수 있는 소지가 굉장히 많습니다. 왜냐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문자적으로 해석하게 되면 엘이란 말은 히브리어로 하나님이라는 말이에요. 엘이란 말은 엘로힘이잖아요. 엘, 뭐 가브리엘, 미카엘이란 말은 하나님, 엘이라는 하나님의 미가 천사, 하나님의 가브리 천사, 하나님의 기쁨을 전하는 천사, 하나님의 군대의 천사. 그래서 엘이란 말은 하나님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엘리가 붙은 것은 히브리어 헬라어에는 그 단어 끝에 그 조사가 붙어서 그 인칭을 나타내는 1인칭이냐 2인칭이냐 3인칭이냐. 그래서 엘의 뒤에가 리가 붙은 것은 1인칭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할 때 리가 붙어서 나의 하나님이 돼 1인칭 조사예요. 그래서 나의 하나님, 엘은 하나님입니다. 근데 리가 붙어서 히브리어의 헬라식 표현이에요. 이해하시겠어요? 엘은 히브리어인데 헬라식으로 표현을 해서 신약성경에 헬라어로 기록되어 있는데 가끔 아람어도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때는 아람어와 헬라어가 공용으로 쓰여졌으니까. 그래서 엘리 하는 것은 나의 하나님, 또 엘리 나의 하나님. 라마는 라마 사박다니는 아람어예요. 아람어인데 라마는 의문사입니다. 의문사로 라마라는 말이에요. 왜? 어째서? 왜? 이런 말이에요. 라마. 사박다니라는 말은 나를 버리다, 쓸모없는 것으로 여기다 라고 하는 말입니다. 나를 쓸모없는 것으로 여기다. 그래서 나를 그냥 내동댕이 치고 나를 값없는 것으로 여기고 나를 버렸다. 사박다니라는 말은 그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사박다니, 당신이 네가 나를 버렸다. 네가 나를 외면했다. 나를 거절하고 나를 버렸다. 사박다니라는 그런 말이에요. 그는 전부 다 라마 사박다니는 아람어입니다. 엘리 엘리는 히브리어예요.
히브리어를 헬라식으로 표현한 것이죠. 그래서 해석을 하게 되면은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왜 당신이 나를 버리셨습니까? 라고 의문사로 나오는 거예요. 이 의문사로 된 것은 그만큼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시면서까지 저들을 그토록 사랑하시는 것은 정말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라고 하는 절규, 그렇게 된 감탄사입니다. 만약에 라마가 없었더라면은 아, 나의 하나님 나를 버렸다 라고 끝날 수도 있어요. 그래, 라마, 나를 왜 정말 버리시면서까지 나를 그토록 사랑하십니까? 라고 하는 절규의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피 흘려 죽으시는 것만이 우리를 살리시는 유일한 방법이고 유일한 길입니다. 예수의 피가 없으면은 그러므로 우리가 구원받지 못하고, 예수의 피가 없으면은 우리는 우리의 죄 가운데서 멸망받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입장에서는 그가 고난받으시고 십자가상에서 피 흘려 죽으심이 정말 말할 수 없는 고통이고 말할 수 없는 정말 비통함, 예? 우리가 남의 불행, 남의 고통에 대해서는 사실 우리가 잘 피부적으로 와닿질 않죠. 오늘 아침에 그 뉴스를 보는데 그 우크라이나 한 그 노인이에요. 꽤 연세가 드셨는데 어떻게 해서든 우리 좀 도와주세요 하면서 그 화면에 나오는데 가슴이 뭉클해요. 할머니가 가정을 다 잃고 삶의 터전을 잃고 행복을 잃어버렸고 모든 직장을 다 잃어버렸고 지금은 먹고 살기 급급하고 난민됐고 물 한 모금 먹기가 힘들잖아요, 지금. 그런 것도 고통스럽지만은 가족들을 다 잃어버렸고 뿔뿔이 흩어져 버렸고 꼬맹이 하나는 아버지가 이게 그 행방불명 돼가지고 나 혼자 피난을 갈 수 없어서 아버지를 지금 기다린다라고 초등학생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 아이가 자리를 안 뜨고 있어요. 아버지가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있어요. 아버지는 분명히 살아서 돌아올 거예요. 할머니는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를 좀 도와주세요. 이 방송이 세계 전파를 타고 가는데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남의 얘기지만은 가슴이 뭉클하고 정말 정말 안타까운 생각이 들고, 근데 그 일을 당한 입장에서는 얼마나 비통하고 그걸 지금 현실로 맞이하고 있는 사람은 얼마나 비참하고 얼마나 고통스럽고 참담하겠습니까? 예수님의 입장에서는 정말 이것이 고통스럽고 참담하고 정말 비극적인 일입니다. 얼마나 고통스럽고 수치스럽겠습니까? 십자가상에 달려 죽으실 때.
여러분들이 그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가장 고난과 고통스러운 것이 우리에게는 가장 은혜가 되고 말할 수 없는 기쁨의 소식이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 앞에 머리 숙이지 않을 수 없고 무릎 꿇지 않을 수 없고 하나님의 사랑에 감탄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이것을 외면한 사람들은 지옥 가야 마땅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이토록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리시고 고난과 고통을 당하시는데 하나님은 이를 아시면서까지라도 하나님의 아들을 내어주시는 그 아픈 마음이 있으심에도 불구하고 아들을 내어주신 바 되시고 아들이 저렇게 십자가상에서 죽어가실 때에 그를 보내신 하나님의 마음은 얼마나 아프고 얼마나 고통스러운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 그 크신 사랑, 이 세상이 그 어떤 것으로 비교할 수 없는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아가페, 아무 대가를 바라지 아니하고 헌신적으로 희생하신 하나님의 아가페 사랑. 근데 우리 인간은 뭐가 잘났다고 게다가 죄를 짓고 하나님을 외면하고 십자가상에서 피 흘려 죽으신 것을 외면하고 또는 가볍게 생각하고 우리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내 뜻대로 살아가는가. 오늘 고난주간을 맞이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고난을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고 회상하시고 하나님의 그 큰 사랑을 여러분들이 받아들이시고 예수님의 고난이 여러분들에게는 큰 은혜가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삶이 정말 행복하고 하나님께서 은혜 위에 복을 더하여 주시고 또 복 위에 여러분들이 정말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실 줄을 믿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의 절규, 이를 마음속 깊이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평생 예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예수님을 섬기며 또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배은망덕하는 삶을 살지 않도록 그렇게 결심하시고 이 시간에 다 같이 그렇게 기도하시겠습니다.